반갑습니다. 함묵나 246일 사무엘상 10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10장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을 담고 있으며 이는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째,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비밀리에 기름을 부어 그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웁니다. 이어서 사무엘은 사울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세 가지 징조가 일어날 것을 예언하여 사울에게 왕이 된 것이 인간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시키고자 합니다. 이 징조들은 즉 암나기를 찾았다는 소식, 떡 두 덩이를 받는 일, 그리고 선지자 무리 가운데서 예언하게 되는 일은 모두 사울에게 새로운 능력이 부여되고 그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떠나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예언된 징조들은 모두 그대로 응했습니다. 둘째, 이처럼 개인적으로 왕권이 확정된 후 사무엘은 모든 백성을 미스바에 모아놓고 공식적인 왕 선택 절차를 진행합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구한 죄를 다시 상기시킨 후 제비 뽑기를 통해 왕을 선출합니다. 그 결과 모든 지파와 가족 중에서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 사울이 최종적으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일부 불량배들은 사울을 멸시하며 예물 바치지를 않았으나 사울은 이에 대해 침묵했습니다. 오늘 10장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즉위입니다. 오늘 10장의 단어는 변화, 뒤집힘입니다. 우리는 지난 9장 사울이 자신의 아버지인 암나기를 찾는 암나기에 관심 있는 사울과 하나님 나라의 일에는 전혀 관심 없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었으며, 그와 반대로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알려주어야 되는 그 상황들을 보게 되면서 9장의 3일기는 나의 암나기는 무엇이며 그것이 나를 가로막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해서 삶을 읽었는데, 여러분에게 그 삶을 계속해서 읽어 나가고 그 삶으로 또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왜냐? 사울은 암나기를 찾던 평범한 청년이었으며 그 모습은 옛사람을 상징하는 그러한 표본이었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은 사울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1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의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했구나. 사울 스스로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절대적인 그 주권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왕의 사명, 인간 사울의 능력의 그 상황을 이제 벗어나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근본적인 변화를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아주 강력하고 중요한 예언을 하십니다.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변하여 새 사람이 된다라는 이 말은 히브리 원어적으로 마음이 다른 것으로 뒤집히다, 마음이 다른 것으로 뒤집히다의 말입니다. 즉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마음이 다른 것으로 뒤집히는 상황, 즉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뒤집힐 때 사용되었는데, 즉 근본적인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마음은 뒤집혀야 했습니다. 소심하고 이기심의 그러한 상황에서 용기와 공의로 뒤집혀야 됐습니다. 또한 세상의 염려 그러한 것들로 인한 삶이었다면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 열정으로 완전히 변화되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아야만 했습니다. 현실에만 안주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옛사람에게 갇혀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는 완전하게 하파크의 그 상황, 완전히 마음이 다른 곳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그에게는 놓여 있었고 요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의 뒤집힘이 외모적인 뒤집힘, 직분에 대한 뒤집힘으로 형식적인 변화만 이야기합니다. 형식적인 변화는 얼마 가지를 못합니다. 19세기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철학자였던 윌리엄 제임스는 이 참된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강력한 이제 막대기가 있습니다. 강철 막대기가 있는데 이것을 아무리 깨끗이 닦아고 포장하더라도 여전히 구부러질 수 없는 옛 성질을 가진 그러한 강철 막대기입니다. 근데 이 막대기를 정말 뜨거운 그 용광로에 넣고 끓이고 완전히 녹인 후 새로운 모양으로 그리고 그를 틀을 잡아서 넣으면은 이제 옛 성질에서 새로운 성질을 가진 물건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6절에서 9절에 이 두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즉 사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할이 바로 용광로와 같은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외형적으로 바뀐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의 뜨거움과 그런 달아오름의 그 본질의 완전한 뒤집힘으로 인하여서 그는 온전하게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잠깐 예언하고 왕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가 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마음을 받은 사람에게는 이제 새로운 삶의 방식이 주어집니다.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마음이 뒤집힘은 행동의 뒤집힘으로 증명이 됩니다. 말은 네 해놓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뉘우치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의 상황에서 마음이 온전하게 뒤집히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야고보서죠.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그 능력을 이제 주신 후에 그 능력을 실제적인 기회를 통해 사용하라고, 기회를 따라 사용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즉 순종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성품을 입었다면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 옛 마음, 계산과 두려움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과 공의를 따라 용기 있게 행동하는 그 삶을 의미합니다. 그 순종하는 삶의 현장에서 비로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교회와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이 실현되는 거예요. 왜? 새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새로운 행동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0장의 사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반드시 근본적인 변화가 수반된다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변하는 삶이 수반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변하지 않고 있다? 그 상황은 옛 성질, 변하지 않는 삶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 세상적인 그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이기심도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내려고 하면은 왠지 세상에 뒤처지는 그러한 상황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향하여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뒤집히는 경험을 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온전하게 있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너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은 성령의 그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갔다가 성령의 틀에 찍힐 때에 새로운 성질의 사람으로 변화되니까 너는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그 용광로에 여러분을 맡겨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옛 마음이 완전히 뒤집히고 하나님이 주신 새 마음과 능력으로 모든 기회에 순종하며 변화된 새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10장의 삶읽기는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요인은 무엇인가요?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용광로에 과감하게 들어갈 용기가 있는지 이 시간 함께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 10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왕 사울을 부르시고 그에게 새 마음을 주셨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불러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그 주권적인 선택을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도 여전히 옛 마음, 곧 두려움과 이기심, 세상의 염려에 갇힌 옛 사람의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부어져서 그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뒤집어 엎어 놓으셨듯이 우리에게도 성령의 능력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우리의 소극적인 마음이 용기로 변하게 하시고 세상적인 그러한 계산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변화시켜 주시며 나 중심의 사고가 이웃과 공동체를 위한 공의로 뒤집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